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BMW x three 시승기를 전해드릴까 하는데요. 엑스쓰리의 라인업에는 디젤도 있고 가솔린도 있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까지 있습니다. 그 중에서 피에이치이브이 모델인 x three 삼공이 xDrive M Sport 패키지 시승기입니다. 최근 들어 디젤과 가솔린 powertrain 대비해서 피에이치이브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나 마일드 하이브리드에 대한 powertrain 관심이 높아진 만큼 오늘 x three 피에이치이브이에 대한 시승기 자세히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x three 삼공이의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버튼을 누르면 시동이 걸린지 모를 만큼 정말로 조용합니다. 아무 소리도 안 나요. 지금 통풍 시트와 에어컨 소리만 나게 되는데 전혀 시동이 걸릴지 모를 정도로 굉장히 정숙한 것이 이 x three 삼공이 피에이치이브이 차량의 특징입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기어 변속을 뒤로 하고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중점적으로 전달드릴 내용은 일단 이 엑스쓰리와 그리고 GLC 삼백이, 메르세데스-벤츠 지엘씨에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네시스 지브이칠십과는 어떻게 다른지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같은 경우에는 피에이치이브이나 마일드 하이브리드, 즉 친환경 powertrain은 없습니다. 가솔린과 디젤 모델만 판매하고 있지만 최근 들어 제네시스 지브이칠십과 엑스쓰리를 비교하시는 분들이 많아졌고, 현재 또 엑스쓰리는 피에이치이브이 모델만 판매가 되고 있고 곧 하반기에 페이스리프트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제네시스 지브이칠십도 한번 같이 비교하시는 분들이 많아져서 제네시스 지브이칠십과도 비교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이 차를 딱 탔을 때 느껴지는 건 아, 정말로 조용하다라는 게 가장 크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뭐 가솔린 모델도 조용하긴 하지만 이 피에이치이브이는 가솔린 모델보다도 더 정숙하다라는 게 이 차가 주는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사실 피에이치이브이를 연비 때문에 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피에이치이브이 모델은 생각보다 연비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연비 부분을 본다면 디젤 모델이 좀 더 연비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실제 오너분들의 말을 들어보더라도 연비가 생각보다 그렇게 높진 않다라고 공통적으로 입을 모아 말씀하시는 부분입니다. 그건 뭐 BMW x three 피에이치이브이뿐만 아니라 메르세데스 벤츠라든지 타 브랜드의 피에이치이브이 차량 또한 연비를 중점적으로 보고 사셨던 분들은 조금 실망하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렇다고 연비 부분이 그렇게 크게 부족하진 않지만 디젤보다 높은 연비를 보여주는 건 사실상 그렇지 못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피에이치이브이는 어떠한 장점을 가지고 있냐면, 첫 번째로는 이러한 정숙함입니다. 정숙한 부분에서는 디젤 엔진보다는 훨씬 더 뛰어난 부분이고 가솔린 엔진보다도 더 뛰어난 장점이 있는 것이 피에이치이브이의 가장 메인 첫 번째 장점이다, 첫 번째 메리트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 더욱더 매력적인 장점이 있는데 바로 이 출력 부분입니다. 피에이치이브이는 심장이 두 개예요. 가솔린 엔진이 있고 그 다음에 전기 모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동력원으로 힘을 같이 내기 때문에 가솔린 엔진 혹은 디젤 엔진만 사용하는 powertrain보다는 확실히 복합 출력에서 훨씬 더 높은 출력을 내뿜는다라는 게 피에이치이브이의 또 가장 강력한 장점 중에 하나인데, 제가 현재 타고 있는 엑스 쓰리 삼공이만 하더라도 가솔린 사 기통 엔진이 적용되어 있지만 복합 출력 같은 경우에는 이백구십이 마력, 거의 삼백 마력 가까운 출력을 보여주고 있고요.
잠시 후 열한 시 방향 직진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 교차로에서 좌회전입니다.
토크도 사십 토크가 넘는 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브랜드 내 같은 차종인 엑스 쓰리 이십디와 삼십디 그리고 이십아이와 한번 비교를 해보면 이십아이와는 마력과 토크 모두 다 앞서고 있고 이십디와 비교했을 때도 마력과 토크 모두 다 앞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디와 비교하더라도 마력에서는 더 앞선 모습을 보여주죠. 토크는 역시나 삼십디가 좀 더 높지만 마력으로 봤을 때는 삼십디보다 삼공이의 마력이 더욱 높다는 것입니다.
삼백 미터 앞 교차로에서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엑스 쓰리 라인업 내에서는 상당히 높은 출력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 바로 이 삼공이 모델이고요. 그리고 메르세데스 벤츠 지엘씨 삼백이와 비교를 해보면 지엘씨 삼백이의 복합 출력이 이 삼공이 모델보다는 조금 더 높습니다. 지엘씨 삼백이 같은 경우에는 복합 출력으로 삼백이십 마력 정도를 내고 있어요. 그래서 이 BMW x three 삼공이보다는 좀 더 높은 출력을 가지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운전해본 결과 비엠더블유는 메르세데스 벤츠보다 반응성도 빠르고 조금 민첩한 그런 운동 성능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출력 차이가 그렇게 크게 와닿진 않습니다. 그래서 지엘씨 삼백이를 타보면 메르세데스 벤츠는 보통 비엠더블유보다 엑셀 반응이 조금 더 늦습니다. 반박자에서 반의 반박자 정도 더 느린 엑셀 반응을 가지고 있는데, 그 지엘씨 삼백이라는 모델은 메르세데스 벤츠 중에서도 조금 더 늦은, 조금 더 delay가 있는 엑셀 반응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엑셀을 딱 전개했을 때 바로 반응하는 게 아니라 반박자 정도 느리게 반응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출력적, 중고속 이상으로 가면 지엘씨 삼백이가 조금 더 높은 출력을 보여줄 수 있겠지만 초반 담력과 초반 응답성은 이 삼공이 모델이 지엘씨 삼백이보다는 조금 더 낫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출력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드린 이유는 출력적으로는 상당히 탄탄하면서도 만족스러운 그런 출력을 보여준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이 점 오 터보 같은 경우에는 삼백사 마력 정도를 내잖아요. 그거는 이천 씨씨가 아니라 이천오백 씨씨라서 조금 배기량이 좀 더 커서 기본적으로 출력이 좀 더 높은데, 그것과 비교해 봤을 때도 출력적으로 큰 아쉬움은 없다. 배터리 무게로 인해서 조금 더 차량 무게, 공차 중량이 무거워지긴 했지만 그만큼 또 출력 보조를 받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출력적으로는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도로 상황이 조금 막히는 도로 상황인데, 사실 피에이치이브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막히는 상황에서의 장점도 상당히 많습니다. 사실상 도심 주행의 연비가 안 나오는 건 시내 주행에서 브레이크를 밟았다가 출발했다가 밟았다가 출발했다가, 그래서 변속도 굉장히 불필요하게 많이 되고 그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연비가 안 나오는 부분인데, 피에이치이브이 차량이 도심에서의 장점이 되는 부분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전기 모드로만 사용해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가솔린 연료를 소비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BMW 삼공이 같은 경우에는 이 드라이브 모드가 세 가지가 있게 됐는데, 첫 번째는 auto eDrive 모드, 두 번째는 Max eDrive 모드, 세 번째는 배터리 컨트롤입니다.
Auto eDrive 모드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이 차량이 가장 스마트하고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알아서 조절을 해주는 겁니다. 전기 모터로 주행할 때는 모터로 주행하고, 가속, 이렇게 갑자기 가속할 때 힘이 좀 필요하면 가솔린 엔진을 깨워서 같이 힘을 좀 보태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Max eDrive 같은 경우에는 온전히 전기 모터로만 주행을 해서 백 퍼센트 이 차가 전기차가 되는 그러한 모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차가 너무나도 막힐 때는 Max eDrive를 통해서 가솔린 연료를 아낄 수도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배터리 컨트롤 같은 경우에는 이 가솔린 엔진을 통해서 배터리를 조금 충전할 수 있는 그런 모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배터리 컨트롤 모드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던 건 회생제동의 감도가 Auto eDrive 모드보다는 조금 더 강하게 개입이 된다라고 느꼈는데, 그건 Max eDrive 모드도 동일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회생제동 감도를 조금 더 강력하게 해서 배터리 충전량을 좀 더 빠르게 늘릴 수 있는 그런 모드가 아닌가 싶고, 그리고 메르세데스 벤츠 지엘씨 삼백이 같은 경우에도 일렉트릭 모드가 있어요. 그 모드로 하면 전기로만 주행이 가능한데 지엘씨 삼백이 같은 경우에는 일렉트릭 모드로 놓으면 여기 있는 paddle shift를 통해서 회생제동 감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downshift를 당기면 원래 일반 내연기관에서는 기어 단수가 내려가잖아요. 사 단에서 삼 단, 삼 단에서 이 단. 그런데 일렉트릭 모드에서는 회생제동 감도가 내려갑니다. 감도가 내려간다는 건 감도가 더 세진다는 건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있어요. 그래서 지엘씨 삼백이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로 내릴수록 회생제동이 더욱더 강력히 발휘가 돼서 배터리 충전량을 조금 더 강하게 늘리고 브레이크가 개입되는 그런 뭐랄까 양을 조금 더 늘릴 수 있다는 것이죠. 반대로 upshift를 당기게 되면 뭐 큰 변화는 없습니다. 그냥 일반 내연기관과 비슷한 세팅으로 가게 되는데, 따로 이 x three 삼공이 같은 경우에는 paddle shift를 통해서 회생제동 감도를 조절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주행하면서 따로 회생제동 감도를 줄이거나 늘리거나 할 수 있는 장치는 없는 것 같아요. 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 그게 생길지 모르겠지만 엑스 쓰리에는 지엘씨 삼백이와는 다르게 그러한 모드는 따로 존재하는 것 같진 않고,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만 회생제동 감도가 조금 바뀌는 게 아닌가, 물론 아닐 수도 있는데 제가 체감하기에는 Auto eDrive 모드보다는 조금 회생제동 감도가 적극적으로 개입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피에이치이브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엑셀을 쭉 밟다가 발을 떼게 되면 회생제동, 말씀드렸던 회생제동의 감도가 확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가솔린 엔진과 디젤 엔진과는 확연히 다른 그러한 필링을 느껴주게 되는데, 이런 부분이 처음 타시는 분들로 하여금 조금 이질감 그리고 거부감으로 다가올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이 느낌이 조금 멀미를 유발하는 그런 느낌도 있어요. 왜냐하면 쭉 주행하다가 갑자기 조금 더 브레이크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느낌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 적응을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긴 합니다. 만약에 적응이 안 된다면 쭉 밟다가 엑셀을 한 번에 바로 떼지 마시고 부드럽고 천천히 엑셀링을 하시고 천천히 떼시면 일반 내연기관의 세팅과 큰 차이가 느껴지진 않을 겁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배터리 충전량을 좀 더 빠르게 늘리기 위해서 엑셀을 쭉 밟다가 이렇게 엑셀을 확 떼면 회생제동이 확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러면 조금 더 충전이 빠르게 됩니다. 저는 eDrive 모드 중에서 지금 오늘 시승하면서 배터리 컨트롤 모드를 가장 적극적으로 쓰고 있는데, 처음 이 차를 받았을 때 전기로만 주행 가능한 거리가 오 킬로미터였습니다. 오 킬로미터면 충전이 많이 안 돼 있는 상태였는데 현재 충전을 하진 않았습니다. 전혀 충전하진 않았고 충전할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주행하면서 회생제동으로 한번 이 거리를 늘려보자라는 생각으로 좀 적극적으로 회생제동을 쓰고 있는데, 그 결과 아까 십이 킬로미터까지 올라갔었고 현재 트립 컴퓨터 상에 있는 전기로 주행 가능한 거리는 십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주행하면서 전기로만 갔던 그 거리도 계기판에 나와 있게 됐는데 그 거리는 삼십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이 삼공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제원상 완충했을 때 전기로만 갈 수 있는 거리가 삼십일 킬로미터 정도 돼요. 그런데 완충이 안 돼 있는 상태였고 되려 충전이 거의 안 돼 있는 상태였는데 회생제동을 통해서 제가 적극적으로 사용한 결과 현재 오늘 전기로만 주행한 거리가 삼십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피에이치이브이 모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의 운전의 재미라는 것은 뭐 비엠더블유는 또 운전의 재미로 대표되는 브랜드잖아요. 뭐 엑셀 반응이라든지 회두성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BMW 장점인데, BMW 중에서도 피에이치이브이의 장점은 또 요렇게 주행거리를 늘려나가는 재미도 운전의 재미 중에 하나가 아닌가. 그러니까 피에이치이브이 모델에서 찾을 수 있는 그런 재미적인 요소 중에 하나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전기로만 오늘 삼십 점 팔 킬로미터를 갔다라는 건 가솔린 엔진을 그만큼 쉬게 했고 그 결과 연비 향상 그리고 연료 효율을 그만큼 줄였다라는 데 장점이 있고, 그걸 계속적으로 내가 엑셀링 혹은 나의 컨트롤을 통해서 더욱더 늘리거나 혹은 줄일 수도 있다라는 것이 피에이치이브이 차량이 주는 운전의 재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약간의 보너스를 얻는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내가 기름을 추가적으로 주유하지도 않았고 전류를 흐르게 해서 내가 충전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추가적인 보너스를 통해서 내가 주행을 더 할 수 있다는 건 이 피에이치이브이 차량이 주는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차가 도심 구간에서 엄청나게 꽉 막힐 때뿐만 아니라 이렇게 좀 흐름이 원활해진 고속 구간에서도 회생제동은 적극적으로 좀 개입을 하게 됩니다. 또 아까 좀 전에 십 킬로미터였는데 지금 이 킬로미터가 또 늘어났어요. 십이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해졌고, 그래서 BMW x3 삼공이 모델과 메르세데스-벤츠 지엘씨 삼백이 모델을 한번 주행 성능을 비교해본다면 지엘씨 삼백이와 가장 큰 차이점은 이 서스펜션의 능력이에요. 서스펜션 능력이 지엘씨 삼백이랑은 완전히 다른 느낌을 안겨줍니다. 지엘씨 삼백이는 일반 지엘씨보다 이십 밀리미터 서스펜션이 더 높습니다. 그건 아무래도 뒤쪽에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배터리 배치로 인해서 서스펜션의 높이가 조금 높아지지 않았나 싶은데, 일반 지엘씨 디젤이나 가솔린 엔진 대비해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지엘씨 삼백이는 서스펜션 느낌이 조금 이렇게 뭐랄까 두둥 두둥 두둥실 떠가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이 x3 삼공이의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는 아주 쫀쫀하고 쫄깃하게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서스펜션의 차이가 가장 크지 않나, 지엘씨 삼백이와는 확실하게 차이가 나는 부분이고, 이러한 서스펜션의 느낌이 고속주행에서의 안정성이랑도 연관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특히나 이런 에스유브이 모델들은 전고가 높기 때문에 세단보다도 조금 더 서스펜션의 능력이 중요하게 느껴져요. 세단은 전고도 낮고 승차감이 편안하기 때문에 서스펜션의 능력이 그렇게 에스유브이만큼 중요하게 느껴지진 않는데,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전고도 높다 보니까 이렇게 코너링을 한다던가 좀 고속주행할 때 서스펜션이 주는 그런 능력치가 더욱더 높게 느껴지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확실히 엑스쓰리 삼공이의 서스펜션이 갖고 있는 능력치는 칭찬해주고 싶다. 그래서 저속에서 방지턱을 넘어갈 때도 그렇고 고속주행했을 때도 이렇게 쫙 깔아앉아서 주행을 해주는 그런 능력도 괜찮다라고 느껴졌습니다. 지금까지는 컴포트 모드로 조금 얌전하게 주행을 했다면 이번에는 스포츠 모드로 바꿔볼게요. 계기판에 있는 그래픽이 이제 빨간색으로 바뀌게 되고 알피엠이 조금 더 높은 범위를 머무르게 됩니다. 그래서 엑셀을 살짝만 밟더라도 네, 금방 속도가 올라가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 BMW 차량이 가지고 있는 그런 본연의 드라이빙 퍼포먼스를 과연 삼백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갖추고 있을지 고속주행을 통해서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엑셀을 밟게 되면 복합 출력이, 오우, 오우, 이 차 뭐야. <laughs> 아니, 고성능도 아니고 심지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데 이런 소리가 나네요. BMW 차량들은 정말 이렇게 생각지도 못한 약간 뭐랄까 망치로 한 방 땅 때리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와, 피에이치이브이에서 이런 네, 네, 사운드를 느끼게 해줄 줄이야. Paddle shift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Paddle shift를 써서 주행을 해보면 확실히 조금 뒤가 무거운 느낌이 있어요. 공차 중량이 확실히 무거워졌기 때문에 일반 이공아이 모델보다는 조금 더 뭐랄까 민첩한 느낌이 줄어들긴 했고 좀 엉덩이가 무겁다라는 느낌이 확실히 있긴 합니다. 그래서 밸런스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뭐 이 차량이 뭐 midship도 아니고 뭐 밸런스를 논할 차는 아니긴 하지만 이공아이라든지 삼공아이가 좀 더 호쾌하게 나가는 그런 느낌은 있겠죠. 근데 그 대신 이 차량은 복합 출력이 이공아이나 이공디보다는 훨씬 높기 때문에 쭉 밀어주는 느낌 자체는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paddle shift와의 이런 네, 궁합도 피에이치이브이라는 걸 감안했을 때는 어, 큰 이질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아예 항상 가솔린 엔진이 켜져 있고 전기 모터와 함께 이렇게 보조를 해서 그냥 사 기통 가솔린인데 삼백 마력짜리 에스유브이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엑스쓰리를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이랑 고민하시는 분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뭐 예전엔 독일 삼 사를 비교했지만 요즘에는 네, 비엠더블유와 제네시스를 비교할 정도로 제네시스의 그런 name value가 많이 올라왔고 네, 국내 소비자들의 인지도가 많이 좋아졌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 부분이겠죠. 그런데 지브이칠십에 이제 스포츠 패키지를 넣지 않은 것과 엑스쓰리와 비교해보면 주행 성능은 엑스쓰리의 완전한 네, 우승이다, 완전한 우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대신에 지브이칠십에 스포츠 패키지를 넣으면 조금 엑스쓰리 느낌이 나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엑스쓰리의 주행 성능을 아직까진 따라오기엔 조금 부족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을 듭니다. 심지어 이 차가 피에이치이브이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지브이칠십 스포츠 패키지도 정말 좋아요. 제가 그걸 시승했을 때 와, 지브이칠십이 요 정도의 느낌을 내준다고 라고 말씀드렸는데 엑스쓰리 삼공이를 타보니까 어, 네, 지브이칠십의 느낌과는 확실히 좀 더 기본기에 충실하다라는 느낌을 받았고, 전체적인 밸런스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엑스쓰리가 지브이칠십보다는 확실히 우수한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가성비가 좋은 차량은 엑스쓰리 삼공이와 지엘씨 삼백이 그리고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이 점 오 터보를 봤을 때 이 차가 가장 가성비가 좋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가성비라고 하면 가격 대비 성능이잖아요. 가격 대비 성능으로 봤을 때는 이 차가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 가격 대비 옵션비라고 하면 지브이칠십이 가장 좋겠죠. 지브이칠십이 옵션을 넣으면 지금 엑스쓰리 삼공이라든지 지엘씨 삼백이에 없는 옵션들을 또 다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가격 대비 옵션비로 본다면 지브이칠십이 가장 뛰어나고, 가성비로 본다면 엑스쓰리 삼공이가 가장 좋고, 감성비로 본다면 또 지엘씨 삼백이가 가장 좋겠죠. 메르세데스 벤츠라는 브랜드 value는 네, 정말로 무시할 수 없고 가장 강력한 네, 벤츠가 가진 무기이기 때문에 감성비나 뭐 그런 걸로 보면 지엘씨 삼백이고, 가성비로 보면 엑스쓰리 삼공이고, 네, 가격 대비 옵션비로 보면 지브이칠십 이 점 오 터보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또 지브이칠십 이 점 오 터보의 스포츠 패키지를 선택하면 그 연비가 절대 이 삼공이만큼의 이런 효율이 절대 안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효율로 본다면 많이 네, 뒤처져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요즘 또 디젤이나 가솔린 살까 하다가 피에이치이브이나 마일드 하이브리드 혹은 뭐 전기차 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왜 그러냐면 뭐 지금 당장은 상관이 없어요. 지금 당장은 뭐 가솔린 사시거나 디젤 사셔도 상관없는데, 이 차를 내가 한 삼 년이나 오 년 뒤에 타다가 판다라고 했을 때 그때 오 년 뒤에 내가 가솔린 혹은 디젤은 좀 더 심각하게 되겠죠. 오 년 뒤에 디젤에 대한 수요가 얼만큼 있을 것인가, 환경 규제도 더 심해질 텐데 오 년 뒤 디젤 차량의 금액이 너무나 떨어지지 않을까, 뭐 속된 말로 똥값이 되진 않을까 라고 그렇게 걱정되기 때문에 현재 디젤 차량을 사기가 조금 겁이 난다는 것이겠죠. 나중에 내 차량의 가치를 봤을 때 가치가 지금의 중고차 가격보다도 훨씬 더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사실 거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사시거나 그냥 뭐 가솔린 사시는 게 가장 낫지 않나. 나중에 오 년이나 뭐 칠 년 뒤 내 차를 판다라고 봤을 때 그때 그나마 또 매력적으로 많이 찾으시는 게 이 피에이치이브이가 아닐까 싶기도 하고, 그래서 모든 브랜드에서 요즘 친환경 powertrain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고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중고차의 값어치를 고려했을 때 네, 요즘에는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또 차를 구입하셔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피에이치이브이 모델을 꼭 충전을 해야 되나요? 아니면 충전을 안 할 건데 피에이치이브이 모델을 사도 되나요? 라고 많이들 궁금해 하시고 실제로 정말로 많이 물어보십니다. 뭐 그에 대한 제 개인적인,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정답은 아니고 제가 느끼는 느낌을 말씀드리면 어, 충전을 안 해도 전혀 상관이 없고 충전을 안 하시는 분이더라도 이 차를 살 만한 가치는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친환경 모델을 고려하고 계시다면 뭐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에 대한 실질적인 예가 바로 오늘 제가 이 타고 있는 이 모델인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차를 처음 시승 차량 처음 받았을 때 배터리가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배터리로 순수 주행 가능한 전기 주행 가능 거리가 오 킬로미터밖에 안 됐습니다. 그럼 충전이 아예 안 돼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딱 트립 컴퓨터 상에 막 리뷰를 하면서 정신없이 주행하다 보니까 지금 트립 컴퓨터 상에 전기로 주행 가능한 거리가 무려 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충전하다가 쓰다가 충전하다가 쓰다가를 막 반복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십칠 킬로미터가 찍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max eDrive 모드로 놓게 되면 전기로만 갈 수 있는 거리가 십칠 킬로미터라는 것이죠. 그래서 충전을 안 하더라도 이렇게 주행하는 습관에 따라서, 주행 패턴에 따라서 전기로 주행 가능한 거리를 내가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꼭 충전을 하진 않으셔도 돼요. 충전을 하면 물론 더 좋겠죠. 충전을 하면 이제 여기에 삼십일 킬로미터, 뭐 삼십오 킬로미터가 떠 있을 것이고, 그 상태에서 내가 주행을 좀 더 잘하면 그 거리가 또 늘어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충전을 하고 안 하고는 순전히 오너의 선택입니다. 충전할 여유가 있으시면 충전을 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뭐 마트나 백화점 같은 데 갔을 때 이 차는 또 충전이 되니까 주차 공간이 없다 하면 그냥 충전할 수 있는 자리에 세워놓고 완속 충전을 하면 되는 것이요. 그렇게 충전도 하고 뭐 자리도 얻고 그렇게 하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지금 또 십팔 킬로미터로 늘어났어요. 그래서 꼭 충전을 하진 않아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충전하실 생각이 없으신 분, 집밥도 없고 회사밥도 없다, 집에도 충전기가 없고 회사에서 충전기가 없어도 뭐 전혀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차의 한 가지 단점이라고 하면 연료 탱크가 좀 작아요. 연료 탱크가 작아서 기름이 좀 빨리 닳습니다. 기름이 연비가 안 좋아서 빨리 닳는 건 아닌데 탱크 자체가 좀 작다 보니까 기름이 좀 눈에 띄게 줄어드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긴 합니다. 그리고 연비가 또 그렇게 높은 건 아니라서 그런 부분들이 겹쳐서 이 기름 게이지가 더 빨리 닳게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건 이 차의 좀 단점이 아닌가. 뭐 주유소를 좀 자주 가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이 차는 엑스 파이브와 달리 뒷좌석이 reclining이 됩니다. 뒷좌석 각도 조절이 돼요. 엑스 파이브도 안 되는데 이 차는 reclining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아쉬운 부분을 말씀드리면 반자율 주행 능력이 오 시리즈보다는 확실히 좀 부족해요. 오 시리즈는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카메라 세 개로 바뀌었고, 이 차량은 앞차가 서고 앞차를 따라가는 능력은 괜찮은데 차선의 중앙을 유지하고 좀 차선을 유지하는 능력이 조금 부족합니다. 오 시리즈에 비해서는 반자율 주행 능력이 확실히 조금 떨어진다라고 느껴졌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다. 근데 그런 부분은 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 엑스쓰리도 마찬가지로 뭐 드라이빙 프로페셔널 넣어주겠죠. 그러면 좀 개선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 차량은 반자율 주행할 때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된다 라는 부분이 오 시리즈 대비해서는 조금 아쉽게 느껴졌고, 그 시트가 확실히 오 시리즈 대비해서는 좀 불편합니다. 특히나 이 어깨, 어깨와 등 쪽을 받쳐주는 게 조금 부족하다라고 느껴져서 오 시리즈 시트가 확실히 편하구나 라는 걸 엑스쓰리를 타보니까 느꼈어요. 그래서 이 차의 뭐 단점을 한 세 가지로 말씀드리면, 연료 탱크가 작아서 기름이 좀 빨리 떨어진다. 그래서 반자율 주행 능력이 오 시리즈 페이스리프트보다는 좀 떨어지고, 네, 시트도 약간 뭐랄까 그렇게 편하진 않다 라는 게 제가 타면서 느꼈던 부분입니다. 물론 제가 오 시리즈 오너여서 오 시리즈 대비해서 느껴지는 단점이 아니었나 싶은데, 또 뭐 주행 성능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크게 단점이라고 느껴진 부분은 없었어요. bmw x3 삼공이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시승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제가 추가적으로 기능 설명 리뷰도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구독 안 하신 분들께서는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